안녕하세요, 판다큐입니다. 중국 음식은 주문해서 먹지 않으면 뭔가 엄청 좋은 메뉴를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그런데 막상 직접 중식당을 가면 탕수육을 안 시킬 수가 없는 그런 습관이 있네요. 입맛이 촌스러운가요? <laughs> 세 명이서 담소를 나누면서 이야기하려고 중식당을 갔습니다. 가끔 중요한 이야기들을 해야 할 때는 사실 중식당이 좀 편합니다. 먹는 것에 집중을 좀 덜 하면서 얘기하면 되니까요. 대전 신성동에 좀 조용히 얘기 나눌 수 있는 중식당 중에는 아마 이곳이 가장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 같습니다. 저도 네다섯 번 이상 갔던 것 같네요. 가격이 베스트가 아니라서 여태 리뷰를 안 했던 건데, 제가 먹은 것이 탕수육 중짜, 칠리 중새우, 그리고 각자 짜장면, 짬뽕을 먹었습니다. 일단 맛은 보장되어 있다고 봐야겠네요. 맛은 좋습니다. 단지 가성비가 좀 아주 베스트는 아닙니다. 탕수육 중짜가 만 구천 원, 짜장면 칠천 원, 짬뽕 칠천오백 원입니다. 여기까지는 뭐 보통의 가격이죠. 칠리 중새우는 이 정도 양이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제가 착각했을 수도 있는데 삼만 오천 원일 수도 있습니다. 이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. 내부 시설도 깔끔한 편이어서 가끔 담소와 식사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. 가성비만 좀 있으면 좋겠지만요. 그래도 보통 이상의 맛은 보장되는 곳이라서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까지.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